안녕하세요, 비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올리고 삭제한 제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건데요. 네, 파우치에는 틴트가 있겠죠? 그 틴트 발색도 보여드릴 거예요. 이거를 끄면은 너무 어두우니까 좀 켤게요. 이건 조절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이게 밝기 조절이 안 돼요, 저는. 그래서 <laughs> 밝기 조절을 못할 것 같고요. 파우치 소개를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우치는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처음에는 되게 이뻐서 샀어요. 했는데 이제 후회를 하는 거예요. 점점 고학년이 되고 나이가 들면은 <laughs> 이런 파우치보다는 그냥 깔끔한 그런 파우치를 좋아하는데 좀 잘못 산 느낌입니다. <laughs> 네, 이런 파우치가 있고요. 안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옆에 필통으로 받치고 있어가지고 손을 일로 못 뽑겠어요. 손을 사용이 조금 이렇게 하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먼저 여기 망이 있고요. 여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꽤 별로 안 이뻐도 이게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먼저 망이 있는 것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망이 있는 것은 여기 먼저 꼬리빗이에요. 이렇게 좀 싼 꼬리빗이에요. 민트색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헬로키티 거울인데 여기 빗도 있어요. 빗도 같이 있는데 이건 같이 사용을 안, 하, 안 해요. 네, 안 하는 거고 거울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파우치 이것보다는 이 거울을 더 가지고 다닐게요. 이, 이렇게 이 거울이 더 예쁜 거예요. 다이소에서 이 빗이 한 이 정도의 크기, 이 정도의 크기의 빗이랑 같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빗이 부러져서 엄마가 부러뜨려가지고 어쩌다 사용하다 보니까 부러졌어요. 먼저 그러면 틴트나 립밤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거는 클라네 비타씨 미스트예요. 어, 이제 여름, 이제 아직은 여름이 아니지만 이게 학교 파우치가 될 수도 있어요. 음. <laughs> 이게 여름이 되면은 막 땀이 나거나 그러잖아요. 그러면 이런 거 뿌, 뿌려주거나 그러면은 좋잖아요. 음. 그래서 제가 선크림도 새로 사고 그래야 되겠어요. 이제 여름이 다 돼 가는 건 아니고 한 여름 되려면은 지금이 삼월달 다 돼가니까 한 두세 달은 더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겠죠. 음.
이거는 이니스프리 거 핸드크림이에요. 핸드크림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는데 민트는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민트도 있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, 이거는 크림베리 사과향이 어우러지는 상큼, 아이 너무 길다. 어, 어쨌든 레드베리 perfumed 핸드크림입니다. 이거는 크리스마스 때 받은 거예요. 근데 제가 핸드크림을 자주 사용을 하는데 그렇게 많이 안 해가지고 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. 다 하얀색이고요. 색깔은 냄새는 다를 뿐. 네. 이렇게 있고요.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. 이 미스트도 집에 있던 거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거는 에이에이치씨, 이거는 인텐스 컨투어바 미대, 미백 기능성 화장품입니다. 이것도 이게 살짝 비비크림 같은 그런 거예요. 이게 그죠? 근데 이거는 잘 사용을 안 했어요. 이때까지 사용할 때도 없고 사용을 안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아이오페 크림인데 또 보시면 아이오페 에센셜 어 아이오페 에센셜 톤앤, 톤앤링클 케어 아이크림. 이거는 그냥 얼굴에 크림 바르는 거. 제가 집에서는 이거 뭐지? 엘렌실라 에스카르고 오리지널 리페어 크림 이건데요. 이 크림을 바르는데요. 근데 그 파우치에는 이게 들어가기에는 너무 큰 것 같아요. 이게 작은데 높이가 좀 파우치보다 크다고 해야 되나? 죄송합니다. 네, 하여튼 있고요. 아, 이거, 이거 파우치 소개할 때 립 제품 있잖아요. 그거는 발색은 안 보여드릴게요. 제가 따로 영상을 또 올리려고요. 너무 영상을 안 올렸으니까. 네, 이런 식으로. 그냥 이거 아이오페 그냥 크림이에요. 얼굴에 바르는 크림. 이거를 립밤은 세 개 있습니다. 제가 빨리 바세린 사서 그 립밤 만들고 싶어요. 공병이랑 다 사가지고. 이거는 제가 이거를 벗겼는데 이거는 사과향. 네, 이거 사과향입니다. 사과향. 냄새 되게 좋아요. 이거 바르면 좋고요. 여기서 제일 추천드리는 건요. 이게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일단 이거를 제일 추천 안 드리고, 이거를 바르니까 입에 대신 보들보들해지는 대신 각질 같은 게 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, 입술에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더 추천해요. 이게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이게 빨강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여기 껍질이 싸져 있고 여기에 영어가 적혀있고, 아, 영어는 하얀색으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돼 있는데 <clears throat> 잘 모르겠어요. 좀 정말 죄송하고 어쨌든 이게 제일 입술을 보들보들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이거 있고 이건 니베아. 이거, 이거 체리. 이게 제일 안 좋다고 해도 이게 제일 잘 발리더라고요. 이거를 중간에 바르고 닦으면은 더 안 좋겠죠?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키스풀 립케어 일 호 피치. 이건 복숭아 향이 난, 납니다. 이건 사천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일 호 피치 이게 냄새가 되게 좋아가지고 샀어요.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틴트들 소개를 해드릴게요. 틴트는 네 개 있고요. 제가 틴트들을 이제 뭐 항상 집에 있고 하니까 틴트들을 잘 안 발라요. 친구들이랑 놀 때도 틴트를 이제 제가 옛날 친구들, 그러니까 제가 이사를 이게 전학을 와가지고 네, 전학을 와서 네, 아니 전학 갑자기 왜 전학 얘기가 나왔죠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잠시만요. 너무 어둡죠? 네. 어쨌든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삼 호 오렌지 레드예요. 이게 사천 원 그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이거, 아, 이거는 나중에 소개를 해드릴 거고, 이거는 더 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일 호 주이시 체리입니다. 오, 죄송합니다. 이게 보기보다 진짜 이게 쓸 데가 진짜 많아요. 학교 갈 때 발라도 되고 티가 안 나서 더 좋은 것 같고 이거 베이스 깔아줄 때 더 또 좋은 것 같아요. 네, 좋습니다. 이 틴트 추천하고요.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이 호 레드입니다. 이것도 진짜 추천을 드려요. 이것도 가격이 삼천이백 원인데요. 이거는 가격이 삼천육백 원인가? 그렇게 구매를 했고 이건 삼천이백 원인 것 같아요. 이거 두 개를 같이 바르면 정말 좋거든요. 이게 진하잖아요, 이 호 레드는. 그래서 먼저 안에 발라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입술 색깔이 연하신 분들은 이게 색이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. 안에는 너무 진하고 그러니까 이거 중간 부분에, 아, <laughs> 중간 부분에 이거를 발라주시면 좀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틴트 바를 때 이렇게 두 개를 바르거나 아니면 이렇게만 바릅니다. 이것만. 아유, 죄송합니다. 다 떨어져.
아이 몰라. 이렇게 있고 이거는 디어달링 틴트 에뛰드하우스 이거 공병인데요. 이거를 제가 물이랑 물이랑 틴트 이렇게 두 개, 디어달링 틴트, 아니 디어달링 말고 토니모리 틴트랑 더 페이스샵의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랑 섞었어요. 물이랑. 그래서 이렇게 된 건데 이건 잘 안 써요. 이거는 그냥 제 생각으로는 이런 걸 다 썼을 때 아마 예비로 사용을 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물이랑 섞었으니까 색깔이 좀 연하겠죠? 이렇게랑 또 섞었으니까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틴트 소개, 아, 이제 파우치 소개는 끝이 났어요. 제가 자세, 자세한 립 제품 소개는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바이.